네, 이 영상을 통해 팔로워 한 분이라도 더 늘어날 경우 저는 시골로 찾아가서 묶인 강아지들을 산책시켜 줄 예정입니다. 제 작고 소중한 팔로워분들 감사합니다. 그럼 한번 가보시죠.
오늘도 저는 시골로 향했고 그곳에서 오랫동안 산책을 하지 못했던 진순이를 만났습니다. 진순이는 올해 15살이 되었고 15년 동안 주인 말고는 다른 사람을 거의 믿지 못했던 아이입니다. 그래서 처음 산책을 제안했을 때 주인분은 진순이는 사람을 물 수 있다며 산책 제안을 거절하셨습니다. 하지만 진순이가 마지막으로 산책을 나간 게 언제였는지 기억나질 않는다는 말씀에 저는 다시 조심히 천천히 다녀오겠다고 설득하였고 다행히 동의를 구할 수 있었습니다. 처음엔 이 아이가 부담스러워할까, 아니 사실 저는 물릴까봐 무서웠고 처음에는 진순이와 조금 떨어져 걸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진순이는 마음의 문을 열고 결국 저에게 곁을 내주었습니다. 이 순간 얼마나 기뻤는지 모릅니다. 그렇게 저희는 아무도 없는 조용한 시골에서 시원한 공기를 맞으며 함께 걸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아무것도 아닌 이 순간이 저에게는 무척 소중했습니다. 저는 오늘 진순이와 함께했던 시간을 기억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언젠가 다시 만나게 된다면 그날의 진순이 하루도 오늘처럼 조금은 덜 두렵고 조금은 더 따뜻하길 바라봅니다.